이거 저번에 누가 차 밑에 있으면 자동으로 타진다고 그래가지고 어젠가 어제 그저께 차 밑에 있었다가 기절 당했습니다.
어? 진짜 기절당한다고? 아니야, 그냥 타 저기야.
예, 선배님. 아, 선배님.
여기는 낮은 너무 눈이 부셔. 밤에 좀 안 보여도 밤이 좋아.
요즘 들어 형 게임 실력이 오른 것 같아요. 특히 어제 컨트롤은 정말 와우.
뭐야? 낯설게 왜 그래?
형 원래부터 미소도 멋지고 머리도 풍성하고 유머 감각도 있고 인품도 멋진데 이제는 게임 실력까지. 민상이 형 방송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내가 기분 나빠할 줄 아니? 괜찮아. 도네를 여기 했기 때문에 기분이 참 좋구만. 괜찮아, 아무 상관없어. 더 재밌게 봐.
우리 형님 게임 실력 진짜 짱이에요. 짱짱짱짱난다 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난 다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짱 다 짱짱짱짱짱짱짱짱. 여기서 마음의 소리가 몇 번 나왔을까요?
그거 뭐 소리가 있어요? 짱짱짱짱만 했는데? 8명. 여기서 원 보면 됩니다. 이제. 왔다 갔다 아니야, 조견이? 아, 원 너무 좋은데? 원 너무 좋은데? 원이 너무 좋거든? 너무 좋은데 난 가. 산으로 간다. 아닌데? 아, 그냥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무 좋으면 가만히 있어. 핑계야. 너무 좋은데 왜 그래? 너무 좋은데 어디가? 따라라리라라. 그죠? 제가 뭐라고 했어요? 지금 보이세요, 여러분? 보이세요? 보이지 않니? 조금만 기다려. 가만히 있어. 아, 이거 뭐 궁금해 하지도 마. 가만히 있어. 소리만 들어도 돼. 자면서 먹을까? 아, 깜짝이야, 씨. 아, 지붕이구나. 맛있게 드세요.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비행기 경로와 함께 저 녀석이 보급, 아, 보급이다. 나이트다, 보급이다. 오, 보급이다, 보급이다. 보급이다, 보급이다. 저긴 flare gun이고? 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 여기야? 야, 나 치지 마. 참, 남의 것도 탐하러 온 녀석이 있네. 아, 참. 남의 것도 탐하러 왔냐? 내가 임마 지금 여기 딱 먹고 가려고 했잖아.
야, 이거 뭐냐 이건. 야, 이건 와, 이거를. 응, 왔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니, 소리 듣고 있었어 아까부터. 언제 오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지금 왔구나. 아, 밑에서 소리가 나가지고. 이게 이제 정확한 사프론에 의한 한 박자 빠른 돌격이죠. 뭐야, 이 사람 이상한데? 내려오는 거 ESP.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핵의심 받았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거의 뭐 한 두 달, 세 달에 한 번씩 나오는 핵의심 발언이 나왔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뭐야 이건? 뭔데? 나는 저승 문턱까지 갔다 온 사람이기 때문에 이번 판에 두려움이 없어. 차가 많이 오네. 저 위에. 아, 저기. 아, 저기 있다. 아이, 또 칭찬받으니까 또 잘 못 쏘네. 아이, 그냥 여기서. 아이씨, 뭐야 또, 아이, 또 고개를 내밀어줘. 아, 또 거기 보고 있는데 고개 내밀어주면 나 또 핵의심 받는데. 아, 이거, 아, 나 다 보고 있는데 고개를 얘가 내밀어주면, 아, 멍청해 내가. 아유. 응? 소리가 저기서 들리지? 어디? 아, 이건 더럽게 못 샀네. 아, 이건 좀 내가 좀 너무 못 샀다. 아씨. 어! 아! 아, 씨! 아! 아! 아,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거 마지막에. 아. 맛있게 드세요.